이 콘텐츠는 온에어 스튜디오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안녕하세요. 산따라 물따라 여행을 즐기는 권샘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곳은 경남 거창에 있는 서출동류 물길입니다. 경남 거창군 북상면 산수리에 있는 산수교에 도착했습니다.
우리 언니. <laughs> 우리는 모지라는 사람들이 모지라기.
트레킹 채비를 점검하고 곧장 출발하며 거창군 관광 안내도를 살펴보았습니다. 서출동류 물길 트레킹 코스라는 입간판이 눈길을 주네요. 징검다리를 건너기 전 다들 등산화와 양말을 벗느라 바쁩니다. 평소라면 바로 건너겠지만 전날 내린 비로 물이 불어난 탓이지요. 맨발로 징검다리를 건너니 차디찬 냉기가 발을 통해 전해옵니다. 서출동류 물길은 서쪽에서 발원되어 동쪽으로 흐르는 물길을 일컫는 말로, 맑고 깨끗한 월성 계곡물을 바라보면서 우거진 숲속을 걸으면 자연과 하나가 되어 힐링하는 명품 트레킹 코스이랍니다. 덕유산 월성계곡 물길 따라 걸을 수 있는 서출동류 물길은 산수교에서 출발하여 월성숲까지 1구간과 월성숲에서 황점마을까지 2구간이며 총 길이 5.9km입니다. 풍수가들은 물의 발원을 두고 동출서류하는 물은 최고조에 달한 기운이 서서히 쇠락하는 형국이라 했고, 서출동류하는 물은 앞으로 더욱 융성한다고 해서 명당수로 여겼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지형은 경동지괴로 동쪽이 높고 서쪽이 낮아 서출동류는 귀하기 때문에 영험하게 받아들인 것 같습니다. 강변에는 오토캠핑장을 비롯하여 텐트가 즐비하게 있네요. 그만큼 수려한 계곡이 끝없이 펼쳐져 있다는 얘기겠지요. 강변을 따라 데크로드가 조성되어 있기도 하고 때에 따라서는 야자 매트가 깔려있어 트레킹하기 아주 좋습니다. 이제는 수풀을 벗어나 떼약볕을 지나가야 하나 봅니다. 산수교에서 출발하여 3km쯤 지나왔나요? 아름드리 나무가 우거져 있고 정자 쉼터가 조성되어 있군요. 탐방객들이 잠시 쉬기에 적당한 이곳은 월성숲입니다. 서출동류 1구간 종점이자 2구간 시점이니 중간쯤 왔습니다. 하지만 무심한 선두는 발걸음을 멈추지 않고 계속 나아갑니다. 작은 다리를 건너 도로 가장자리에 있는 데크로드를 걷습니다.
가로수 그늘이 있을 때는 그나마 시원합니다만 서출동류 물길은 하천을 벗어나 아스팔트 도로를 지나갑니다. 우뚝 솟아있는 저 산은 금원산이고요. 월봉산과 남덕유산 삿갓봉을 잇는 능선이 장쾌하게 펼쳐져 있습니다. 거창에는 1000m가 넘는 산들이 즐비하여 과연 거창하다고 느껴집니다. 성천사라는 현판이 달려있는 고택을 지나고 있습니다. 성천서원이 있었던 자리에 남아있는 흔적이라고 합니다. 다시 물소리가 들려오니 계곡과 가까워진 것이 느껴집니다. 맑은 물을 바라보며 징검다리를 건너니 조금 전 무더위가 저만큼 달아납니다. 산책로를 줄기차게 걸어왔지만 지겹지 않는 탓은 그만큼 경치가 빼어난 곳을 지나왔기 때문이겠지요. 다시 징검다리를 건너가나 봅니다. 흔히 거창의 피서지로는 수승대와 금원산 일대를 최고로 꼽지만 호젓하기로는 월성 계곡이 더 우위에 있지 않을까요? 서출동류 물길은 다시 도로를 따라 계속됩니다. 점심을 먹을 장소가 잘 단장된 이곳도 아니면 어디일까요? 탐방객을 위한 화장실 같은 편의시설도 잘 갖추어져 있네요. 와, 사선대라는 입간판이 나타났습니다. 사선대 일대에는 널따란 화강암 반석이 펼쳐져 있습니다. 사선대는 거대한 암석이 층층이 포개져 탑처럼 쌓여있는 형태입니다. 꼭대기의 바위는 거북 또는 봉황의 형상을 하고 있으며 신선이 내려와 바위 위에서 바둑을 두었다는 전설이 전해온답니다. 이곳이야말로 맑은 물이 흐르는 계곡과 숲이 어울려져 있어 과연 점심 먹는 장소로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
이름난 명소답게 수많은 사람이 피서를 즐기고 있습니다. 점심은 비빔밥으로 회원들이 준비해온 나물들이 가득합니다. 평상에 둘러앉아 여성 회원들이 마련한 비빔밥을 맛나게 먹습니다. 그런데 웬 남자가 나타나더니 이곳은 사유지라며 평상을 대여해야 한다고 야단입니다. 이곳이 과연 사유지일까요? 하천부지일까요? 결국 쫓겨 나가다시피 자리를 이동해야 했습니다. 얼마 전 이 부근은 피서객들로 초만원을 이루었는데 이제는 막바지 피서를 즐기는 몇몇만 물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가던 길을 잠시 멈추고 쉼터에 둘러앉아 휴식을 취합니다. 계곡의 맑은 물을 흐르는 하천으로 내려갑니다. 이제는 빛이 바래지기 시작한 물봉선이 무리를 지어 있네요. 곧 처서가 오는 탓으로 계곡물은 차갑기 그지없습니다. 물속에서 나뒹구는 동안 시간은 꿈결처럼 지나갑니다. 개쑥부쟁이가 활짝 피어 가을을 손짓하고 있습니다. 이런 곳에서 전원생활은 생각만 해도 멋져 보입니다. 다시 걸음을 계속하자마자 이내 황점마을이 나타났습니다. 마을 입구에는 고염나무가 수호신처럼 서 있습니다. 고염나무의 수령은 자그마치 500년이 넘는다고 합니다. 드디어 서출동류 물길의 종착지에 도착했습니다. 넓은 주차장에는 관광버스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멋진 폭포가 있다기에 계곡으로 향했습니다. 폭포에서 떨어지는 폭포수를 바라보니 정말 환상적입니다. 누가 이런 비경이 숨어있다고 상상이라도 했을까요? 서출동류 물길의 백미는 여기일 것 같습니다. 장시간 트레킹을 하는 동안 쌓인 피로가 확 풀어집니다.
모든 일과는 끝나고 뒤풀이 잔치가 벌어졌습니다.
좋은 산악회를 위하여!
푸짐한 족발무침에다 소주 한잔하니 피로가 확 풀어집니다. 거창은 비교적 거리가 가까워 이동시간이 적기 때문에 활동시간이 넉넉해서 좋군요. 다음 좋은 산악클럽의 일정이 사뭇 기대됩니다. 권샘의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